지금 뭐 썰고 계십니까?
예, 약식에 넣으려고 대추 썰고 있습니다.
아, 대추.
예.
아, 대추를 이제 통 대추에서 이제 씨를 예,
돌려깎기 해가지고 씨를 뺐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게 씨를 뺀 다음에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썰면은 이쁘기도 하고 좋아요.
예. 어, 지금 이제 약식을 만들고 있는데, 어, 재료가 지금 이제 대추, 찹쌀, 깐 은행, 계피가루, 이제 그 흑설탕을 넣어야 되는데 흑설탕이 없어서 지금 황설탕을 갖다 놨구만요.
예.
어, 또 밤, 간을 맞추기 위해서 간장, 또 건포도, 서리태콩, 또 이제 참기름, 이렇게 지금 찹쌀, 이제 이걸 가지고 지금 이제 대추를 썰어, 이제 대추를 썰어서 또 다음에는 대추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예, 대추랑 이거 있는 재료를 몽땅 다 솥에 넣고, 예, 찹쌀하고 넣고 섞어주면 돼요.
예. 아, 섞어주면은, 예.
예.
그러면은 한번 이제 시작해 보세요.
예, 찹쌀 먼저 넣고요.
찹쌀
찹쌀 넣고, 은행 넣고, 건포도 넣고,
천천히 넣어보세요.
검정콩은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검정콩이 있어가지고 서리태콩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밤도 넣고요. 그 다음에 대추, 자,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참기름은 이제 얼마 정도 들어갑니까?
참기름은 이게 쌀 세 컵 기준에 그 세, 세, 큰 수, 큰 스푼으로 세 개 들어가는데 지금 저는 꽃배기를 했거든요.
예.
여섯, 여섯 컵을 했으니까 여섯 개 넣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저, 저 뭡니까? 쌀이 몇 컵이라고요?
쌀이 여섯 컵을 했어요.
아, 쌀이 여섯 컵.
예.
그러면은 설탕이 그것이,
설탕이 백 그램씩인데 이백 그램이에요.
아, 예, 세 컵에 백 그램인데 이거는 여섯 컵이라 설탕을 이백 그램.
예. 예, 이백 그램이요.
아, 종이컵으로 제가 하나가 이백 그램이구만요.
예, 간장이 큰 수저로 한 수, 한 스푼인데 이거 두 스푼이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계피가루는 이분의 일 작은 술인데 두 배 했으니까 이거 해가지고 골고루 섞어야 되거든요. 이 소금은 조금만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게 간을 맞춰야 되니까.
아, 간장 넣었잖아요.
간장 가지고는 간이 안 돼, 안 맞아요.
음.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아, 지금 모든 그 시기를 재료를 이렇게 골고루 섞으만요.
예, 섞어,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제 섞어서 이제 또 이거, 이것을 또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물을, 물을 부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섞어주면 되거든요.
예. 아, 지금 이렇게 섞어 가지고 또 다시 물을, 아, 그러면 이제 또 물 양이 또 중요하겠구만요.
예, 물이 세 컵, 세 컵이면은 물, 물이 백미 사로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두, 두 배로 했으니까 팔로 맞추면 되겠죠?
아, 백미.
예, 백미.
아, 지금 밥솥에가 지금 뭐, 뭐, 뭐라고 써져 갖고 있습니까? 예.
예, 이 눈금이 백미 물 눈금에 맞춰서 물 부으면 되거든요. 물 부어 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팔, 팔에다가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부은 다음에도 잘 저어주세요. 설탕도 좀 넣고 소금도 넣고 그래야 되니까.
백미에다가, 아, 지금 아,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보세요. 아까 무엇이 잘못된.
백, 백미 물 눈금에 세 컵일 때는 사에다 맞추고, 지금 저는 여섯 컵을 했으니까 팔에다 맞추면 돼요.
예. 예. 팔에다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이 상태가 이제 아,
이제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밥솥에 넣고 이제 사 눌렀으면 저 혼자 다 됩니다요.
아, 취사 누르면은 이제 밥이 되면은 그 약식이 그것이 완성, 완성이 된다고요.
약식이 예, 완성이 돼요.
아, 그러면은 그때게 한번 다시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안, 완성된 상태라 그 완성은 안 되고,
예. 지금 이제 솥에다 앉힌 상태까지 됐습니다.
예, 예, 이대로 갔다가 이제 그 전기 밥솥인가요?
밥솥에, 예, 예, 전기 밥솥에 넣고 취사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밥통인가요? 예, 취사 버튼만 누르면 된다.
예, 해보겠습니다.
예. 해봐.
전기솥을 솥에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 취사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백미, 고화력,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아, 그 이제 이래 가지고 지금 보니까 삼십오 분이라고 나오구만.
예,
그러면 삼십오 분 후에는 이제 완성이 된다 이 말이죠.
예, 예, 밥이 다 돼요.
음, 이제 약밥이,
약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약밥이 완성이 됐어요.
예,
아, 아, 아이고, 약밥이 아주 맛있게 되었네요. 이, 이, 예, 이거를 이제 뭐 흑설탕이 없어서 이제 조금 색깔이 지대로는 안 나오는데, 지금 저희는 이제 흑설탕이 없어서 황설탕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검은빛이 덜 납니다요.
잘 되어버렸습니다. 색깔이 좀
네, 그 색을 내기 위해서 또 어떤 에서는 업소에서는 이제 카라멜도 넣고 그러는데, 사실상 흑설탕에도 이렇게 보면은 카라멜 성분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검은빛을 나게 하는데, 저희는 그냥 흑설탕보다는 그냥 황설탕으로, 건강에 좋은 황설탕으로 약밥을 지금 해봤습니다요. 약밥을 이제 이렇게 퍼서 식히면은 됩니까?
식혀가지고 이게 이거를 이렇게 쫙 펴가지고 이제 나중에 먹기 크기 좋게 먹기 좋게 크기를 크기로 자르면 돼요.
예. 아, 자른다고? 아, 그러면은 이제 약밥 완성입니까?
예.
아, 약밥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군요.
예. 참 쉬워요.
음.
어렵지 않아요.
음. <clears throat> 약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이거 영상을 보고 따라서 한번 약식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요. 이거는 어, 들어가는 것도 보니까 만 여러 가지 들어가니까 어, 가족들 건강 면에서도 이것이 참 좋겠네요.
완전 건강식이에요.
한 번씩 만들어 먹으면은.
딱 간이 맞아서 맛있네요.
응?
간이 딱 맞아서 맛있어요.
뭐야, 이것이 이것이 이렇게 안 되네. 크기. 그래. 아, 진짜 맛있네.
음, 맛있어.
완전 맛있대.
음.
음, 고생한 보람 있네요.
<laughs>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따라해 보세요.